솔로몬의 일천번제. 아멘. 세계를 바꾼 이정표. 오늘 세 번째, 주의 손이 함께하는 교회입니다. 주의 손은 능한 손이죠. 언제 주의 손이 함께했습니까? 주 예수를 전파할 때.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하는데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전도입니다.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이것은 선교입니다. 무엇을 말했나요? 주 예수를 전파하니. 예수님 내 인생의 주인이요, 내 가정의 주인이요, 내 건강의 주인이요, 경제의 주인이요, 우리 교회의 주인이요, 이 나라의 민족의 주인이요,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그분, 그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1장 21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그러니까 죄에서 구원하는 이름이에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러 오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믿고 이제 죄인이 변하여 의인이 되고, 예수님 믿고 이제 우리는 예수 이름의 권세를 가진 자가 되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 예수를 전파하는 교회, 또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님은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았다. 이게 초대교회입니다. 우리도 바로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교회. 그러니까 우리 고양영광교회에 주의 손이 함께하는 교회가 된 거죠. 오늘도 주님의 능한 손으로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단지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에요. 보이지 않는데 주님은 능한 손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랬어요. 예수님의 손은 어떤 손입니까? 십자가에 피 묻은 손이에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은 내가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나의 손을 쓰시겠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손은 그 베드로의 손이 아니고 주님의 능한 손이에요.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주님이 나를 쓰시는 손이다. 내 손은 내 손이 아니고 사랑의 손이고 축복의 손이고 치유의 손이다. 마가복음 16장 17절로 20절에 보면은 이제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그러면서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라. 내 이름으로 새 방언을 말해라. 내 이름으로 뱀을 집어올리며 내 이름으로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내 이름으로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어라. 안수기도 해라. 그리하면 나으리라. 그래서 우리가 우리 손이 보통 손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의 손이고 내 안에 주님이 오셔서 나를 쓰시는 손이다. 그래서 이 손으로 복음을 전하는 손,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좋은 소식을 전하는 손이여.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은 꼭 반응하는 사람이 나와요. 예, 어제 두 사람 만났는데 한 사람은 복음을 전했더니 반응이 별로 없어요. 자기는 그래서 뭐 믿어요? 그랬더니 천주교 믿는데요. 천주교 믿는데도 반응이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참 안타깝지요. 너무 반응이 없으니까 그냥 전도지만 주고 자료만 전달하고 이렇게 나왔는데 또 한 사람 만났는데 이분은 반응을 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러더라고. 이제 복음을 전하고 영접을 하고 기도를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반응하는 사람이 나와요. 반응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붙여준 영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참 그런 사람들에게 이제 우리가 자료를 전달하고 저는 그 전도지, 명함 전도지 주면서 하루에 10번 이상 읽으라 그랬어요. 고백 선포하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자료를 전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사람의 전화번호를 받아와서 또 우리가 강단 메시지도 보내주고 복음 메시지도 전해주고 자꾸 이렇게 양육을 해나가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손이 바로 그런 손이다. 복음을 전하는 손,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손이여. 주님이 쓰시는 손이란 말이에요. 예, 보통 손이 아니죠. 그 다음에 우리의 손은 어떤 손입니까? 우리 주님께서 파수꾼의 기도의 손이라 그랬습니다. 주의 손은 바로 기도하는 손이에요. 우리 예수님께서 얼마나 기도하셨습니까?
누가복음 22장 44절에 보면은 힘쓰고 애쓰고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흐르는 땀방울이 핏방울같이 되더라. 피 묻은 손이고 우리 주님의 손은 기도의 손이란 말이에요. 우리 예수님이 새벽을 깨우면서 기도하셨잖아요. 마가복음 1장 35절에 새벽 미명에 새벽을 깨우면서 기도를 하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서 오늘 이렇게 새벽을 깨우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 교회에 이제 기도의 용사들이 자꾸 많아지니까 너무 감사해요. 예, 기도의 파수꾼들이 많아지는 것은 이것이 바로 우리 교회의 앞으로 세계복음화의 교회로 점점 점점 세워지고 있다는 거예요. 교회는 기도가 쌓여야 기적이 일어납니다. 새벽 기도는 우리 교회의 11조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새벽 기도 용사들이 많아지면 교회는 저절로 부흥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기도의 파수꾼이다. 이사야 62장 6절로 12절. 여호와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여호와로 일하시게 하라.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라. 기도는 여호와로 일하시게 하는 거예요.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거예요. 주님의 능한 손을 움직이는 시간이 기도라 그랬어요. 여호와의 능한 손을 움직이는 시간. 그러니까 기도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이 홍해도 가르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이 전무후무한 응답을 받는 거예요. 솔로몬의 1000번제, 전무후무한 응답이잖아요. 우리도 새벽마다 1000번제를 드리는 거예요. 구원의 길을 그리면서 1000번제를 올려드리는 거예요. 출애굽기 17장 8절로 15절에 보면은 아말렉이 쳐들어와 가지고 여호수아가 전쟁에 나갔는데 모세와 아론과 훌이 산에 올라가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일입니다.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가 피곤하여 손이 내려와서 기도를 안 하니까 그만 아말렉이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막 어이구 하면서 막 기도하니까 또 이스라엘이 이기는 거예요. 그때에 아론과 훌이 돌을 모세 옆에 갖다 놓고 양쪽에서 팔을 붙들었어요. 모세의 오른손, 오른팔, 왼팔이 된 거예요. 쉽게 말하면 아론과 훌이 다 붙잡았습니다. 그랬더니 계속 모세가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주의 종도 이렇게 혼자서 기도하면 이렇게 힘이 빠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나 아론과 훌이 딱 붙잡아서 3인 1조 기도팀이 되니까 계속 기도할 수가 있었다.
여러분이 바로 아론과 훌과 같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면 우리 교회가 계속 승리하는 교회가 되고, 우리 이 세 사람의 기도는 부모의 기도와 같은 거예요. 부모가 기도하면 우리 후대가 승리하는 거예요. 현장에 가서 승리하고, 죄에서 승리하고, 세상에서 승리하고, 아말렉 같은 흑암을 꺾어버리고 승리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부모 기도가 식어지니까 아말렉이 득세를 했어요. 우리 기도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내 자녀가 잘 되고 못 되고 부모의 기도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성공과 실패가 부모의 기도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래서 기도를 천국 열쇠라 그랬어요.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천국 열쇠라 그랬어요. 어제 우리 시베리아 신학교 강의가 있었는데 제가 너무 열을 냈나 봐요. 목이 지금 <laughs> 잠겨버려서 좀 천천히 살살 해야 되는데 줌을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전달이 되는지 안 되는지 막 잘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막 이렇게 좀 간절하게 하다 보니까 목이 이렇게 조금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이렇게 간절하게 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복음을 설명하다 보면은 저 사람들이 알아듣는지 못 알아듣는지, 뭐 아멘 소리가 들립니까? 뭐 그 영상으로 이렇게 조그맣게 보면서 하다 보니까 참 어떤 면에서 좀 더 안타까운 마음이 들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참 주님의 능한 손으로 우리가 붙잡아 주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정말 이제 기도의 손이 되어서 부족한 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면 우리가 계속 기도할 수가 있고, 이 합심 기도가요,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 내가 함께한다 그랬잖아요. 두세 사람이 합심 기도할 때에 놀라운 응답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새벽마다 모여야 되고 저녁마다 모여야 됩니다. 예배 시간 시간 모여서 기도하면 더 좋습니다. 모이는 교회, 흩어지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흩어져서 내가 있는 현장에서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또 받은 응답을 가지고 와서 우리가 포럼도 하고 서로 교제하면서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우리 교회가 바로 이런 축복 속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237 치유 Summit Remnant Maker의 뜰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부모 기도회가 바로 이 Remnant Maker의 뜰이에요. 우리 부모 기도가 자녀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후대를 Remnant로 키우는 거예요. 기도 속에서 우리 후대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성경 말씀이 그대로 된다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모의 새벽기도 자녀의 평생 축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자녀를 위해서 최고로 해줄 수 있는 것이 뭐냐? 그게 부모의 기도예요. 그래서 우리가 새벽을 깨우면서 부모의 새벽기도 자녀의 평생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 후대들을 위해서 오늘도 기도하시고, 우리 정말 기도의 손, 능한 손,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이 능한 손으로 함께한다 그랬어요. 능력의 팔로 함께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기도하는 사람이 얼마나 강한 사람이 되겠어요. 옛날에 아브라함 링컨이 이제 대통령 되기 전에 대통령으로서 이 전쟁이 일어났어요. 왜냐하면은 링컨은 노예를 해방시키자 그러는 거예요. 그게 북군이에요. 그런데 남쪽에 있는 사람들은 노예가 없으면 누가 일하나? 그러면서 노예 해방은 안 된다. 그 둘이 붙었어요. 남군하고 북군하고. 그러니까 북군은 북군대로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laughs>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또 남군은 남군대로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인데 노예 해방을 놓고 막 둘이 붙은 거예요. 그때 링컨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달라고 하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가 생각해봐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생각해봐라. 하나님의 뜻은 노예가 해방되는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수밖에 없다. 우리는 하나님의 편에 서 있다면, 하나님의 편에서 기도한다면, 우리가 육의 기도를 버리고 영의 기도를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 편이다. 승리는 우리의 것이다. 그러니까 확신을 가지고 기도해서 응답받았는데 링컨이 승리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의 미국이 있는 거예요. 만일에 그때 노예가 해방이 안 됐으면은 오늘도 미국은 그런 축복을 못 누리죠. 예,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가요, 이렇게 나라 민족을 살리는 기도, 우리의 기도가 세계를 변화시키는 기도, 세계를 바꾼 이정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요셉 한 사람의 기도가 나라 민족과 세계를 살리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가문을 살리는 기도, 후대를 살리는 기도, 교회를 살리는 기도. 한나 한 사람이 기도했는데 후대가 살아나고 교회가 살아나고 나라 민족이 살아났잖아요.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그런 기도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